안녕하세요. 옆집 목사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어, 오늘 란 시리즈로 여러분과 함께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오늘 란 시리즈의 제목은 바로 소명이란 무엇인지 우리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어, 란 시리즈 재생 목록에 들어가시면 네 편의 란 시리즈가 있습니다. 네, 어, 믿음이란, 소망이란, 사랑이란, 성령이란 이 네 가지 영상을 못 보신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보시고 오늘 소명이란 무엇인가 이 영상에 오셔서 내용을 들으시면 더 유익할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 하면 어, 제가 공부하고 또한 아이들을 심방하고 또 현장에서 사역하면서 몸으로 부딪히면서 고민하고 또한 해결하지 못했던 부분을 이야기해 주면서 그 모든 내용을 축약 축약 축약시켜서 십 분짜리 예, 요 시간에 최대한 담으려고 노력했거든요. 그래서 앞에 네 편을 보시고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하신다면 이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 란 시리즈 소명이란 무엇인가? 우리 여러분, 소명이라는 단어가 어떤 뜻으로 알고 계시나요? 소명이란 왕의 명령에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을 조금 더 쉽게 우리 믿는 사람의 용어로 바꿔서 얘기하면 내가 하나님을 믿지만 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내 삶을 행함으로 고백해 나가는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서 이렇게 묻죠. 인생의 목적이 뭐예요? 예. 그리고 목적이 이끄는 삶, 이런 책도 보셨죠? Purpose Driven Life. 네, 어우, 뭐 영어 <laughs> 죄송합니다. 네, 목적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야 되고 그 목적을 향해 우리가 나가야 된다. 이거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목적, 그 소명은 무엇인지 오늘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해서 바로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믿으시는 소명, 그 목적이 무엇인가요? 하나님을 믿으시는 소명과 목적, 이것을 바로 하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도 우리가 소명을 갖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거나, 우리가 교회를 다닐 때도 하나님 앞에 소명을 받지 않고 교회를 다니는, 다니기 시작하면 많은 오류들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우리가 기도할 때 이 소명을 받지 못한 자는 무엇만 간구하는지 아시나요? 하나님, 저 가난합니다. 하나님, 저 부족한 게 많습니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 이게 필요합니다. 하나님, 저 이거 갖고 싶어요. 막 이런 기도만 해요. 교회를 다닐 때도 뭐라 그래요? 하나님, 저 사람 너무 미워요. 하나님, 저한테 사랑하는 마음을 주세요. 하나님, 아, 저 왜 이럴까요? 왜 이럴까요? 자꾸 불평하고 하나님께 원망하는 기도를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소명이 바로 서 있는 자, 하나님의 명령 가운데 부르심을 받고 그 삶 가운데 나를 온전히 드리는 자는요, 고백이 다릅니다. 하나님, 내가 오늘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나를 사용하시되 나의 연약함과 나의 부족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성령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소명을 받은 사람은요, 우리가 바라보는 관점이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소명을 받고 신앙생활을 하느냐, 우리가 소명을 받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느냐 비슷한 것 같지만 그 결과는요, 엄청난 차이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모두 시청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은 하나님의 소명을 성경 안에서 바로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소명은 이와 같이 매우 중요합니다. 세상에서도 목적을 갖고 살라고 이야기하지요. 목적을 잃어버리면 동물과 다를 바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이 믿음 가운데에 소명을 잃어버리고 믿습니다라고만 말한다면 우리는 겉모습만 크리스찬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믿음이란, 소망이란, 사랑이란, 성령이란 이 네 가지를 배우셨다는 전제 하에 이 소명을 우리가 어떻게 소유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은 내가 소유할 수 있다 그랬나요? 나의 노력으로 소유할 수 있다 그랬나요? 절대 그렇지 않다 그랬어요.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선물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라 그랬어요. 그러면 소망은 뭐예요? 이 믿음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하나님 안에 마음을 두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소망을 찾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세 번째, 사랑은 뭐죠? 사랑은 나의 힘으로 내 능력으로 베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내가 나누고 내가 전하는 것이 사랑이다라고 했어요. 마지막 네 번째는 뭐예요? 성령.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되 성령의 충만함, 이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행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 우리는 준비가 끝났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믿음과 소망과 사랑과 성령 안에 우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더 중요한 것, 우리가 이 가운데 소명을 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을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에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베드로후서 일 장 십 절에 보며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네 가지 구절을 한꺼번에 축약하고 축약해서 한마디로 저에게 정의하라 라고 말한다면 저는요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소명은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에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꼭 하나님을 기억하시며 하루하루를 순간순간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믿음생활하고 열심히 살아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계심을 잊으며 살아갈 때 너무나 많습니다. 내 안에 육체적인 생각이 올라온다고요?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내 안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들이 차고 넘친다고요? 왜 그럴까요? 내가 순간순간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니엘, 그 다니엘도 하루에 세 번씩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했습니다. 노예로 팔려간 요셉도 교회가 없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가 하나님 앞에 자기의 행실을 온전히 드리려고 노력했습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고요. 이삭도 마찬가지였어요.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가 자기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고백하며 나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는 것은 다른 게 없어요. 특별한 주문이 있거나 특별한 해결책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나를 보내신 하나님, 그 뜻이 무엇일까? 우리가 그것을 믿음 가운데서 찾아가는 것입니다. 말씀 가운데서 찾아가는 것이에요. 이 소명을 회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무엇을 할 때 거기에 자꾸 하나님을 대입시켜야 돼요. 공부를 할 때도 하나님을 대입시켜야 돼요. 내가 공부하는 이유가 내가 좋은 대학을 가려고, 좋은 직장에 들어가서 돈을 많이 벌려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실 때 마음껏 쓰시라고 제가 지금 준비합니다. 여러분, 공부하는 게 힘들죠? 어렵죠? 목사님도 공부해봐서 알아요. 너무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 힘든 순간이 올 때마다 이를 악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저를 사용하실 때 마음껏 쓰시도록 제가 지금 준비합니다.
우리 여러분 이 마음을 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직장생활 어렵죠. 힘들죠. 가정생활 힘들고 어렵죠. 그때마다 하나님께 간구하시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신 목적이 있을 터인데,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심으신 이유가 있을 터인데, 그 소명을 제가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나갈 수 있도록 나를 인도해 달라고 하나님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소명이 회복이 될 때 우리는 참 믿는 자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어요. 담배를 안 핀다, 술을 안 마신다, 나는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내가 내 삶에 하나님을 얼마나 기억하고 내 삶 가운데 그 말씀을 의지하여 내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고백하고 있는가, 이것이 진짜 크리스찬입니다. 이 모든 고백 가운데에 여러분의 삶을 나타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우리 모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소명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